안녕하세요. 저는 열정 김선생입니다. 요즘 구글 행아웃 미트로 화상 수업하신다고 많이 수고하고 계시죠? 아무래도 줌에 비해서 구글 행아웃 미트가 부족한 부분들이 좀 보이실 텐데요. 오늘은 그것을 보완할 수 있는 법에 대해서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확장 프로그램 중에서 구글 행아웃 그리드 뷰라는 프로그램이 있거든요. 한번 그것을 깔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검색창에 들어가셔서요. 구글 행아웃 그리드라고 치면 여기에 Grid View라고 바로 뜨시죠? 이 상태에서 여기 클릭하시고요. 확장 프로그램에 뜨고요. 저는 삭제라고 이렇게 되어 있지만 여러분들은 설치라고 클릭을 해주시면 바로 설치가 됩니다. 여기서 보여주는 것처럼 구글 행아웃 그리드 뷰가 없는 상태에서 구글 행아웃 미트에서는 이렇게 보이지가 않고요. 일렬로 쭉 보이게 돼서 학생들을 출석 체크할 때 또한 수업할 때 학생들을 볼 수가 없습니다. 하지만 이 Grid View라는 확장 프로그램을 설치하시고 나면 이렇게 줌처럼 학생들의 얼굴을 바둑판식으로 다 볼 수가 있어서 수업할 때 정말 좋고요. 출결 상황을 확인하기로 굉장히 좋습니다. 자, 이렇게 설치하시고 나면 어떻게 화면이 바뀌냐면요. 여기 보시면 제일 위에 이렇게 이름 옆에 보시면 이렇게 Grid View라는 부분이 나오면서 4개의 이러한 바둑판이 보이게 됩니다. 자, 그러면 실제로 어떻게 되는지 구글 행아웃 미트로 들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이렇게 들어가시면요. 지금 학생이 아무도 없는 상황인데요. 여기 보시면 이 Grid View가 설치가 된 것을 볼 수가 있고요. 지금은 여기에 사용하지 않는다는 표시가 되어 있습니다. 그럼 이 상태에서 클릭하시면 사용한다는 표시가 되면서 여기에 이렇게 이게 뭐랄까요? 박스가 생기게 되죠. 이 상태에서요. 학생들이 들어오시면 이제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밑에 이렇게 보시면 이 부분들을 이렇게 설정을 해주시면 바로 클릭 클릭만 해주시면 여기에 학생들의 얼굴이 바둑판처럼 보이게 됩니다. 자, 선생님 꼭 이걸 설치하셔서요. 좀 더 수업을 편리하게 학생들의 얼굴을 보시면서 하시기를 바라겠습니다. 선생님 수고 많으셨습니다.